신년 하례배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천십사 년도 새해를 주시고 엔지오 세계 기독청을 사랑해 주셔서 이제 세계 만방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대, 오대양 육대주 하나님 아버지 세계 만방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세계 기독청이 명실공히 최고의 아버지 기독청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많은 일꾼들도 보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신년 하례예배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흡양하시고 열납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선 우리 찬송가 이십팔 장 일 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뭐냐 주보에 옆에 나와 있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순선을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어, 대표 기도를 위해서 세계 성령치유 부흥사협의회 대표회장 신학현 목사님께서 지금 오시고 계시는데 정동진이기 때문에 여기 또 어, 저랑 엊그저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렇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좀 늦을 것 같습니다.
신실한 종들에게 주님이 임마누엘로 역사하여 주셔서 올해 계획하고 소망했던 모든 것들을 주 안에서 아름답게 결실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이렇게 엔지오 세계기독청 신년 하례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지역과 민족을 넘어서 세계를 향하여 복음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차게 전진하는 우리 모든 신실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엔지오 기독청 아버지 하나님이여 신년 하례 예배로서 영광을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 순서를 맡은 신실한 종들에게 우리 하나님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선포하실 귀한 사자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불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치유 역사 나타나는 아버지 하나님 기쁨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권능으로 충만케 하사 시온의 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예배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순서 순서 절차 절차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역사해 주실 걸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오늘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실 우리 목사님께서는 세계기독청 재단 이사장님이신 홍성성 목사님께서 보라 새 일을 행하리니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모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또 신년도를 저희들을 맞이해서 새로운 새 일을 행하며 새 역사에 새로운 사역을 하나님 아버지 계획하는 종들이 오니 오늘 모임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엔지오 세계 기독청 새 역사가 하나님 금년 한 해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시종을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벌써 이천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 우주 역사를 하나님이 천천히 돌리는 심판 속의 맷돌이에요. 맷돌 속에는 들어가면 다 부서져요. 근데 그 중에 우리의 구원받은 백성이라 구원받을 수 있도록 또 사역할 수 있는 종이 됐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우리 엔지오 세계기독청 우리 하나님 앞에 신년 아래 감사 예배 드릴 때 금년 한 해 동안도 여러분 새 일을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새 일을 행하리라 하는데 새 일인데 새 일을 어떻게 행하느냐 하고 제가 잠깐 기도하면서 연구를 해봤는데 금년이 말의 해라 그래요. 그죠? 갑오년 말의 해라 그러는데 물론 세상 사람들이 많이 따지겠지만 어쨌든 말의 해다. 그러면 성경의 말에 대해서 좀 찾아봤어요. 아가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내 사랑아 내가 너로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하는 이 아가서가 나와요. 이 아가서의 말씀은 아가라는 뜻은 사랑의 노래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아가서의 내용은 솔로몬이가 가장 아름다운 노래 중에 노래가 아가서거든요. 그럼 여기에 나오는 대표적인 인물의 솔로몬 하면 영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상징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는 지혜를 가리켰고 또 평화를 말했고 그 다음에 샬롬, 새로운 평안, 평화, 예, 평강, 솔로몬의 뜻이. 그런데 어느 날 이 솔로몬은 전 세계 너무너무 뭐 법인들도 잘 알고 있지만은 솔로몬 왕은 어느 날 수천 명의 예, 궁중들의 그 여인들을 거느리고 멋있게 살았지만은 어느 날 이 말씀 본문에 보니까 데리고 사냥을 갔어요. 큰 산으로 지금 들판을 향하여 부하들을 데리고 사냥을 가는데 보니까 갑자기 너무 멋있는 여인이 나타난 거라. 그래서 그 많은 수천 명의 여인을 데리고 살던 솔로몬도 눈에 팍 불이 튀기던 너무 멋있어 부하들을 바라보고 말을 딱 멈추고 저기 저 여인이 누구냐 물었더니 가서 확인한 결과 예, 그 여인은 예, 그 여인은 포도밭에서 일하는 여인인데 그 여인이 게달의 장막처럼 얼굴이가 새카만 여인이고 일광에 그 아가서에 있는 말씀대로 일광에 쬐서 얼굴이가 새카맣고 보잘것없는 여인인데 수천 명의 여인을 데리고 사는 건 얼마나 잘생긴 여인들이 많았겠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가 보는 순간에 불이 튕겼어요. 그래서 술람미 여인이라 합니다. 그랬더니 다 데리고 오너라. 데리고 왔어요. 그 궁궐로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간단히 말씀드려 궁궐에 데리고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잘생긴 거예요. 근데 그 수넴 여인의 그 역사를 보면요, 그 배경이 엘리사 있잖아요. 엘리사의 동네 지역인데 그 동네가 미인들만 산대. 그 지역이 다 미인들만 산대. 그때 그 미인 중에 미인 중에 누구냐? 술람미 여인이 그 미인이 딱 걸려버린 거예요. 자, 이거예요. 오늘 천하 만인들 가운데에 솔로몬이 아름다운 여인 중에 또 하나를 선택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눈에 띄어서 불렀다는 말을 어디로 데려가냐? 왕궁으로 데려갔어요. 이 술람미 여인은 아무도 모르고 왕이 부르니까 왕궁으로 달려 들어갔. 그래서 어느 날 뭐라 그랬어요? 술람미 여인에게 이 일 절에 보면은 입 맞추기를 내가 입 맞추기를 원하니 그랬어요. 사랑의 고백입니다. 입 맞춘다는 말은 뭡니까? 회개하기를 원한다는 말이에요. 회개하고 그 다음에 입 맞추기를 원하니, 그 다음에 너희가 기름으로 바르고 하는 것도 목욕을 씻고 입 맞추는 겁니다. 회개죠. 그 다음에 목욕하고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과거를 씻어버리고 그 다음에 기름을 바르고, 기름을 바른다는 말은 뭡니까? 기름 바른다는 말은 성령의 향기가 나타나는. 그러니까 회개하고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그 다음에 침궁으로 끌고 들어갔다 그랬어요. 왕이 침궁으로 데려갔다. 이 침궁이라는 말은, 침궁으로 데려갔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기도실을 말했어요. 오늘날 우리가 침궁으로, 왕의 침궁으로 들어갔다는 말은 만왕의 왕과 대화하는, 침궁은 비밀만 통하는 거 아니겠어요? 부부간의 비밀만 통하는 게 침궁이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침궁으로 왕의 침실로 데려갔다는 말은 만왕의 왕 예수님이 우리를 기도실로 데리고 와서 비밀을 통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거, 원하는 거, 모든 걸 기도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신다. 그리고 얼마나 고백을 하며 침궁에 끌고 들어가서 이 왕이 칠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아름다운 동산에 물된 동산 같구나. 너는 뭐 쌍태 뭐 암사슴 같구나. 그러면서 거기 비유를 해. 너의 두 유방은 암사슴 쌍태 새끼같이 두 유방이 아름답구나 하고 이 비밀을 고백했어요. 여자들이 가장 아름다운 두 유방이란 말입니다. 그럼 이 두 유방이 너무너무 아름답다는 뜻이 뭐냐면은 유방이 뭡니까? 젖 아닙니까? 젖은 말씀 아닙니까? 우리는 젖줄을 먹고 하나님 영적인 젖을 먹어야 돼요. 여기에 두 유방은 영적으로 뭐야? 신약과 구약 성경의 말씀을 가리켜. 너의 말씀 속에 신약과 구약의 하나님의 진리의 두 유방같이 젖이 줄줄 나오는 이러한 생산적인 새 일을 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내 눈은 비둘기 눈 같구나. 아주 사랑의 고백을 했어요. 술람미 여인을 보면서 내 눈은 이렇게 아름답구나, 내가 뭐는 아름답구나 한 것처럼 우리가 그러잖아요. 사랑하는 자에게 너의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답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병거의 준마에 탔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오늘 금년 이천십사 년도는 말의 해라 그러는데 말이 뭡니까? 여기 와, 여기 말씀에 나오는 걸 보면은 병거의 준마라 그러는데 이 준마는 에집트의 애굽의 왕이 타는 최고의 좋은 왕 말이다 이 말입니다. 준마. 아무나 왕을 태우는데 훈련이 제대로 안 받은 왕은 저 말은 왕을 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가새에 병거의 준마라는 말은 왕이 타는 말인데 왕이 타는 말은 첫째 온유해야 돼요. 막 성격이 거시면은 큰일 나거든. 왕 태우고 가다가 왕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온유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두 번째, 이 왕을 태우는 왕은 영리해야 돼요. 지혜로워야 돼요. 세 번째, 왕을 태우는 왕은 이 저 말은 용맹해야 돼요. 왕이 명령을 내릴 때는 생명을 내걸고 어디든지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용맹스러워야 돼요. 세 가지입니다. 말의 뜻, 특징은 예, 온유하고 영리하고 용맹스럽고. 그러면 금년에 말의 해라고 그랬으니 우리는 이 말에 나오는 것은 애굽의 최고의 왕이 타는 말이 준마입니다. 그럼 애굽은 뭡니까? 세상 아닙니까? 오늘 이 세상에서 여러분과 나는 최고의 멋있는 준마가 되어야 됩니다.
네.
준마가 돼서 예수님을 만왕의 왕 예수님을 태워야 돼요. 예수님의 만왕의 왕을 태우고 겸손한 금년 한 해 동안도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만왕의 왕 예수님을 태우고 겸손하고 순종하고 온유하고 때로는 시키는 대로 영리하고 지혜롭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왕이 명령하면 아니요가 아니고 무조건 예하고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나가는. 제가 부흥회 가면 늘 그래요. 교회가 부흥되는 교회는 무조건 그 교회가 부흥되는 데는 다른 거 없어요. 예? 시애미가 많은 교회는 절대 부흥이 안 돼요. 시애미가 뭡니까? 시시때때로 애미기는 성도들이 시애미다 이 말이에요. 그냥 어느 순간에 그냥 시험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서울서 목회할 때 그랬어요. 방배동서 교회 목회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교회는 시애미 같이 그저 사사건건 간섭하는 것들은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로 보내고 우리 교회는 친정어머니 같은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했다니까요. 그러면 어머니와 시애미 차이입니다. 어머니는 뭡니까? 어머니는 교회가 어려울 때 머니 갖다 잘 바치는 사람이 어머니라 이 말이에요.
그냥 눈치 봐서 목사님의 어렵구나, 요새 우리 목사님의 몸이 약하시구나, 무슨 걱정이 있으신가, 이렇게 눈치가 딱 빨라서 그저 선교 헌금이라도 다 가지고, 목사님 이거 얼마 안 되지만 그저 맛있는 거 사 잡수세요, 이거 보약을 해주세요, 잡수세요, 이렇게 해서 어려울 때 머니 갖다 주는 어머니. 그래서 교회는 어머니 같은 성도들만 있으면 부흥이 되고, 씨엠이 같은 성도가 있으면 절대 부흥이 안 돼요. 예, 이거는 교회 철칙이에요. 그래서 저는 부흥에 가면 씨엠이와 어머니부터 갈라놔. 어떤 년들이 씨엠이고 어떤 님들이 어머니신가. 어머니와 씨엠이 차이만 구별하면 교회가 부흥되고 안 되는 거 알아. 그래서 저는 금년에 그랬어요. 야, 세상에 준마는 왕을 태우는 건데 여러분과 나가 준마가 되어서 교만했던 거 이제 올해 겸손해지고, 멍청했던 거 좀 지혜롭게 말씀 들어서 말씀의 지혜 아닙니까? 그 다음에 용맹스럽게, 그래서 우리가 말을 태우고 열심히, 말은 말하는 대로 되는 게 말이야. 그 금년에 말하는 대로 되는 말의 해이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하든지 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열심히 뜁시다. 우리 엔지오 세계 기독청, 결론은 불교는 법왕청, 법왕청 여기 있어요. 아까 그 수첩에 있는데, 천주교는 로마 교황청 아닙니까? 이태리 로마의 수도에 조그마한 하나의 셋방살이 하는 겁니다. 예? 전세생활하는 로마 교황청이 세계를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뭐예요? 그래서 천주교는 교황청, 불교는 법왕청, 그래서 기독교는 기독청. 제가 십오 년 동안에 기도하면서 우리 군산 호렙산 기도원 불기둥 성전에서 십오 년 만에 응답받은 거예요. 기독청에 대해서 세일을 행하리라 기독청. 그래서 제가 이거를 미국에다 그대로 넣어서 백삼십오 개 국가 인증협회 에포스텔에 등록하고 특허 내고, 예, 연방정부 주정부 다 허가내서 지구촌에는 엔지오 세계기독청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심해 저는 요 세계기독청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미국에 있는 상원의원 아주 대단한 분들이 이 조직을 할 때 세계기독청이라고 하면 천주교에서 거저 두지 않는다. 쌍벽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엔지오를 앞에다 붙여라. 유엔 기구의 엔지오 세계기독청 하면 로마 교황청에서도 볼 때 어 이건 뭐 엔지오이기 때문에 별거 아니구나 이렇게 쉽게 본다. 그러면 지혜롭게 해달라. 그래서 나한테 전화하고 어 그럼 그렇게 하자. 그래서 엔지오를 붙였어요. 그 붙이고 보니까 우리 비종전 목사님 국세청장인데 아이고 잘 붙였다고. 엔지오가 들어가야 지구촌 어디 가든지 뭐가 들어간다. 엔지오 세계기독청. 이제 벌써 한 사 년 됐네요. 그래서 우리가 엔지오 기독청이 창설된 지 이렇게 오래됐지만은 하나 우리 사무총장 얼마나 똑똑하고 기획을 잘하는지 홍보를 많이 했어요. 많이 했더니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자들 목회자들은 엔지오 우리 세계기독청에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를 화끈하게 언젠가는 저를 한번 쫙 프로그램을 이제 어 발표해야 되는데 언제 할까 하다가 아 금년에 좋다 말해니까 다 준마가 돼가지고 멋있게 한번 달리고 뛰고 해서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엔지오 세계 기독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는 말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뛰는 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준마가 되기를 원합니다. 병든 말이 되지 말게 하시고 건강한 말이 되어서 만왕의 왕 예수님을 태우고 멋있고 아름답고 귀하게 전 세계를 뛰어다니며 하나님 아버지 백마를 같이 열심히 뛰며 복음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엔지오 세계 기독청 시대가 하나님 왔습니다. 이제 새 일을 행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 모임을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들이 오늘 멀리서 가까이서 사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오늘 모인 주의 종들이 마음과 뜻을 합해서 새 일을 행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은혜 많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어, 이어서 우리 이제 음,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일 절만 부른 다음에 광고하고 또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사백팔십팔 장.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유엔 평화봉사단 단장이신 우리 김문학 목사님께서 축도하심으로 신년 하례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한 모든 하나님의 종들에게 다윗과 같은 지혜와 총명함이 세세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